자, 아미치. 안녕하세요. 밀라논나 장명숙입니다. 어머, 밀라논나 할머니가 왜 공예TV에 나와서 인사하시지? 이 공예TV 초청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어요. 저는 공예가 그냥 내 삶의 일부분이에요. 제가 쓰는 물건들이 대개가 다 저희 어머니, 할머니, 또 시어머니, 어른들이 쓰시던 물건들을 제가 그냥 어떤 거는 달라 그랬고 어떤 거는 자연스럽게 물려받았고, 쓰다 보니까 점점 더 애정이 생기고 튀지 않아요, 공예품들은. 그리고 어디에 놔도 어울려. 그러니까 현대적인 아파트에 놔도 어울리고 옛날 집에 놔도 어울리고, 점잖고 조용한데 자기 존재감은 확실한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요, 공예품을 보면. 이게 이제 신솔로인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백통 신솔로잖아. 신솔로가 뭔지 모르시는 분도 많아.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한 거야. 여기다가 숯을 넣어서 여기다 습 같은 거, 그러니까는 놔가지고 뜨뜻하게 먹는 그런 요리였는데, 옛날에 우리 애기 아들들 애길 때는 돌잔치 때 할머니가 이거 다 했었죠. 근데 요새 이제 그거 잘 안 쓰니까, 이거 제가 단골로 가는 커피숍에서 얻어온 커피 찌꺼기거든요. 이렇게 커피 찌꺼기 넣어서 현관 입구 같은데 아니면 아무데나 놔도, 여러분들 꽃다발 선물 받으시면 아까워서 건화로 말리잖아요. 근데 또 이게 한참 지나면 또 버리기 아까워. 할머니는 끝까지 뭐든지 써야 되는 성격이니까 여기다가 이 백통 신솔로가 굉장히 그 서양 가구들하고 잘 어울려요. 내가 밀라노 집에도 하나 갖다 놨는데 서양 사람들이 보고 너무 좋아하지. 나는 이게 우리 할머니가 쓰시다가 또 우리 어머니가 쓰시다가 뭐 이렇게 다 한 거니까 집안의 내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그분들 생각도 나고 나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또 얘가 그냥 창고에 있지 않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내 삶의 일부분이 돼주는 거잖아요. 난 그런 쪽이 좋은 것 같아.
요거는 옛날 부싯돌이라고 아시죠? 성냥 없을 때. 그래서 부싯돌이라 함이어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성냥을 넣어놓습니다. 혹시 전기 나갔을 적에, 촉길 적에 이렇게. 옛날 거에다가 요새 현대적인 기능을 내가 만들어주면 되는 거지 뭐. 내가 쓰면 되는 거잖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물건은 내가 쓰면 되는 거야. 옷도 내가 입으면 되는 거고. 많이들 그러시죠. 뭐 장식장이라는 말 있잖아요. 우리나라 장식장. 나는 장식품을 별로 전 안 좋아해요. 난 써야 돼. 난 쓸 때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리가 왜 공예와 디자인 뭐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나는 그거를 굳이 공예와 디자인 그걸 구분할 필요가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쁜 물건 만들어서 우리가 쓰면 돼, 실생활. 그렇잖아요. 얼마나 이뻐. 이걸로 나는 손님들 오실 때 이렇게 여기다가 샐러드 볼에다 해가지고 이거 샐러드 뜨는 거 하거든요. 이거야 뭐 우리 할머니가 뭐 젊었을 때부터 쓰신 거니까 100년쯤 됐겠죠. 근데 난 요새 이거 샐러드 뜨는 걸로 쓰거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할머니 쓰시던 건데 이렇게 키위 담아서 식탁 한 옆에다 놓으면 우리나라 특히 전통적인 공예품은 튀지 않고 그 놓여진 환경하고 어울린다고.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공예품을 좋아하죠. 이게 다 손으로, 여러분들 이 조각보가 완전히 그 서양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예술품인 거 아시죠? 옛날 어른들이 얼마나 알뜰해요. 그리고 물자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름엔 다 이제 모시로 한복 같은 거 해보셨잖아요. 근데 한복은 여러분들이 다 뜯어보면은 다 정사각형이에요. 아니면 직사각형. 그리고 그 안으로다가 이렇게 접어서 넣는데, 그렇더라도 하다 보면 조금씩 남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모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할머니가 젊어서 만드신 거니까 거의 100년 넘은 거겠죠. 이것도 이제 우리 친정어머니가 쓰시던 칠기쟁반이죠. 칠기쟁반에다가 이렇게 깔고 손님 오셨을 적에 이렇게 크리스탈. 너무 정갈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우리 젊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정갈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남박 한번 소개해 드릴까? 우리 젊은 분들 이남박이 뭔지 아시나? 통나무, 이게 통나무인 거지. 저는 감자하고 지금 여기 조금 있어라. 이게 다 통나무인데 여기를 이렇게 골을 만들어서 물은 나가고 쌀은 여기 이렇게 걸려가지고 수채구녕으로 쌀 한 톨도 나가면 안 됐었대잖아요. 복이 나간다고. 우리 옛날 선조들 참 머리 좋으시죠? 요새야 뭐 누가 그렇게 쌀 많이 씻지 않으니까 여기다 놓고 이쪽엔 감자. 저 이게 봉지도 색깔 맞췄어요. 양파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를 샀는데 아직 숙성이 안 돼서 이런 거는 냉장고에 넣지 말고 바깥에 놔야지 당도가 높아진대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뭐 현대적인 아파트에 100년 된 물건들, 뭐 60년 된 물건들 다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공예품을 좋아해요. 존재감은 있되 튀지 않고 어떤 환경에서도 조화를 잘 이루고. 요새는 굉장히 그런 기회가 많더라고요. 저 교회에 나가도 그 뭐 춘천이라든가 이런 데 젊은 도예가들이 뭐 이렇게 조그만 도자기 같은 거 구워가지고 내 생일 뭐 무슨 기념으로 사가지고 거기다가 커피를 마신다든지 티를 마시면 내 자존감도 높아지고 내 삶의 의미도 부여가 되고, 그렇게 하면서 생활 속에서 우리 젊은 분들이 공예품에 대한 사랑을 좀 이렇게 키워갔으면 어떨까 싶어요. 자, 그러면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밀라논나 채널도 좀 많이 방문해 주세요. 또 우리 밀라논나 독자분들 계시면 이 공예TV 보시면서 공예에 대한 매력도 좀 많이 만끽하시고. 자, 그럼 ciao amici, 안녕히 계세요.